그러니까 국민의힘의 혁신의 핵심은 영남 기득권을 어떻게 혁파를 할 것인가 이 점인데요. 이거 비교해보면 간단합니다. 서울의 강남 지역, 그 강남 3구 세 번 공천 안 줍니다.
예.
두 번까지만 줍니다. 그다음에 비례대표 한 분들은요, 강남 3구에 공천 신청 내밀지도 못합니다. 비례대표 한 사람이 또 강남 받으려고 그러느냐.
그게 이제 원정 내부의 귤, 룰 이런 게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예, 안에 그 관행이 돼버린 겁니다.
그렇죠.
관행, 룰로 정착이 된 거예요. 근데 강남의 삼선은 허용하지 않는데 왜 영남 삼선은 허용해야 되는가? 그 형평성 차원에서 앞뒤가 안 맞잖아요. 그러니까 영남의 이제 삼선 이상의 다선 의원들은 뭔가 저런 걸 해야 된다. 그다음에 이른바 대통령의 측근 의원들로 알려진 분들. 근데 약간 이철규 의원이라든가 윤한홍 의원은 재선인데 측근이다 보니까 약간 억울한 측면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런 분들이 저 인요한 위원장의 저런 강력한 요구에 응하는 사람과 불응하는 사람 둘로 저는 나눠질 거라고 봐요.
예. 그러니까 반발도 만만치가 않겠죠?
반발 만만치 않죠. 네가 뭔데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느냐. 근데 저는요 이렇게 봅니다.
예.
저기에 응하는 사람, 지금 이철규 의원 같은 경우에는 자기 지역구 포기하고 뭐 구리 지금 서울 편입 대상 되는 거기 뭐 출마 사실 뭐 그런 것까지 생각을 한 걸로 지금 밝혀주고 있습니다.
아, 본인이 염두에 두고 있어요? 구리 출마까지요?
예, 이미 그런 게 있었어요. 예, 그래서 그러니까 구리 출마를요.
예.
예. 그리고 뭐 또 뭐 다른 의원들 중에 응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또 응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고. 저는 이렇게 봐요. 응하는 사람들에게는 정치적 미래가 있을 것이고 불응하는 분들에게는 정치적 미래가 없을 거다 이렇게 봅니다.
예.